LAFC의 본격적인 시즌 공식전 첫 경기가 6대1 승리로 끝났는데 손흥민 선수가 첫 경기부터 한 골과 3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무려 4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고요. 물론 이제 레알 에스파냐가 온두라스 팀인데 LAFC와는 실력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팀이긴 해요. 그런데 이 북중미 챔피언스컵, 유럽으로 치면 챔피언스 리그인 거죠. 이 챔스에서 매우 좋은 모습으로 시즌을 시작했다. 그리고 새로운 시즌인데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고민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감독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을 활용하는 방법 자체가 꽤나 좋았습니다. 근데 오늘 경기는 특징이 왼쪽에 세구라 중앙 수비수가 나왔어요. 세구라가 원래 중앙 수비수인데 아예 왼쪽 풀백으로 나와버렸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공격을 할 때는 팔렌시아 오른쪽 풀백만 올라가고 센터백 3명이 이렇게 섭니다. 백 쓰리가 되고요. 그럼 팔렌시아가 올라가니까 마르티네스가 안쪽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이렇게 수비 라인에 3명, 가운데에 4명, 좌우 측면에 1명, 그리고 최전방에 손흥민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가운데 5명의 존재입니다. 손흥민부터 틸만, 마르티네스, 그리고 에스타키오, 그리고 델가도까지 이 5명의 선수가 되게 유기적으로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마지막 시즌쯤부터 그리고 이제 MLS로 와서는 워낙에 이제 클래스가 좋은 선수다 보니까 내려와서 여유롭게 공격을 풀어주는 것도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5명의 선수가 이 가운데 있다 보니까 손흥민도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혼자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주변 선수들과 유기적으로 이 호흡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특히나 에스타키오, 이 선수가 이제 이번 시즌 영입된 LAFC의 미드필더인데 이 선수가 사실 포르투에 있을 때도 패스를 전개해주는 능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내려온다 하더라도 너무 깊숙하게 안 내려와도 되는 그런 장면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이 장면을 보면 딱 그 형태가 나와요. 뒤에서 이제 백 쓰리가 되고 있고요. 이제 오른쪽에는 풀백 팔렌시아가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는 부앙가가 넓게 위치하거든요. 대신에 가운데는 손흥민도 내려오고 마르티네스가 있고요. 틸만, 델가도, 에스타키오 5명의 선수가 가운데에 쏠려 있는 거죠. 그리고 5명의 선수가 가운데에서 공간을 만들기 시작을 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LAFC가 여기 공간이 없으니까 측면으로 먼저 패스를 돌립니다. 그 측면에서 팔렌시아가 볼을 잡아요. 근데 볼을 잡는 순간 어떤 모습이 나오냐? 손흥민하고 마르티네스가 뛰어요. 뛰어나가면서 수비를 뒤로 물러나게끔 만듭니다. 여기서 물러나게끔 만드니까 이 뒤에 오히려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가운데에 에스타키오가 있습니다. 요 이제 에스타키오가 공간을 잘 찾아서 볼을 받아줄 수 있는 위치에 늘상 위치를 하거든요. 저 선수가 이제 우리가 뭐 쉽게 이해를 하려면 저 선수가 뭐 우리 국가대표팀으로 치면 황인범 선수의 역할인 거죠. 수비 라인 앞에서 영리하게 볼을 컨트롤하고 좋은 공간에서 볼을 잡은 다음에 공격수에게 볼을 연결해주는 이 선수가 이제 추가가 되다 보니까 지난 시즌에 아쉬웠던 게 딱 이런 플레이였잖아요. 여기서 손흥민과 마르티네스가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았지만 여기서 이제 에스타키오가 볼을 잡아요. 그럼 볼을 잡는 순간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잡자마자 손흥민 뜁니다. 그리고 이 뛰어가는 손흥민에게 정확한 패스가 공급이 되기 시작해요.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는 결국에 내려오는 플레이도 이제는 워낙에 클래스가 좋다 보니까 하는 선수기도 하지만 내려와서 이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토트넘에서도 그랬고 결국엔 공격 지역에서 볼을 받았을 때 뒷공간으로 침투에 들어갈 때 이럴 때가 손흥민의 가장 극대화가 되는 플레이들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손흥민이 열심히 뛰어가면 뛰어가는 손흥민에게 패스가 정확하게 떨어진다. 이것 자체가 이번 시즌을 기대하기에 충분하다. 이 후방에서 넘어오는 패스의 퀄리티가 이 에스타키오 때문에 생겼고요. 여기서도 손흥민 선수가 뛰어들어갈 때 그냥 뛰어들어가는 게 아니라 측면에 부앙가가 있습니다. 부앙가가 달려나가 주면서 측면 수비수를 유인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뛰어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또 생긴 거죠. 그래서 이게 다른 각도로 보면 여러 가지 요소가 참 잘 포함이 되어 있다. 유스타키오가 볼을 잡았고 그리고 부앙가가 측면으로 수비를 끌어당기고 끌어당기면 비어있는 공간으로 손흥민이 달려나가기 시작하고요. 그럼 달려나가는 손흥민에게 이제 유스타키오가 정확하게 패스를 뿌려주는 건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의 클래스가 발휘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LAFC가 이제 손흥민을 활용을 하려면 손흥민의 공격적인 클래스가 발휘될 수 있는 상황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거기서는 손흥민이 뭐 한 명을 제치든 슈팅을 하든 패스를 하든 마무리를 지어주잖아요. 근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이 넓은 공간에서 볼을 잡는데 사실 뒤에서 넘어오는 볼을 컨트롤하기가 참 어렵죠. 여기서 만약에 컨트롤 미스가 조금만 나도 수비수가 붙어 있으니까 볼을 뺏기는 건데 이 컨트롤이 딱 발 앞에 딱 떨어집니다. 이 볼을 잡아놓는 손흥민의 컨트롤 능력, 이것부터가 뭐 정말 클래스가 다른 거고요. 이 경기장에서 뛰는 모든 선수들 중에. 그 다음에 볼을 잡아놓은 다음부터가 이제 더 중요한데 이때 앞에 있는 수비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당연히 손흥민 선수가 치고 들어가면 오른발 각도를 내주잖아요. 그러니까 수비가 오른쪽 각도를 막으려고 합니다. 근데 그 순간 손흥민이 밀고 들어가는 척을 하다가 다시 방향을 꺾어요. 그러니까 손흥민이 오른발과 왼발이 되니까 이게 또 가능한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수비수는 뒷걸음질을 치고 있으니까 손흥민이 순간적으로 방향 전환을 해버리면 수비수 입장에서는 뒷걸음을 치다가 방향을 바꾸니까 균형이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방향을 바꾸자마자 수비수가 균형을 잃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앙가에게 붙어있던 선수가 수비를 도와주기 위해서 빨리 이 공간으로 또 붙죠. 어쩔 수 없이. 그러면 두 명을 일단 손흥민이 끌어당기는 효과도 있어요. 요 이제 플레이 하나. 오른발로 치고 들어가는 척을 하다가 왼발로 접으니까 앞에 있는 수비수가 정말 허수아비처럼 무너진다. 이게 뭐 손흥민의 가장 이제 뭐 클래스를 증명하는 모습인 거고, 결국에 손흥민이 밀고 들어갈 때 수비수는 넘어져 있죠. 넘어져 있는 수비수가 있고 어쩔 수 없이 도와주기 위해서 수비수 한 명이 또 앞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면 부앙가는 수비수를 떨쳐낼 수가 있는 거죠.
편하게. 그래서 손흥민이 밀고 들어가다가 결국에 수비수를 다 본인에게 끌어당겨 놓고 부앙가에게 패스, 부앙가가 득점. 오늘 경기 첫 번째 손흥민 부앙가 조합 공격 포인트가 나오는 모습이었는데 저 장면이 정말 상징적으로 이번 시즌 LAFC의 손흥민 활용법을 보여주는 장면일 수도 있다. 그리고 이러한 장면이 한 번만 나온 게 아니라 여러 번 나옵니다. 이 장면도 보면 거의 똑같죠? 아까 보여드렸던 장면하고 똑같은 형태예요. 백 쓰리가 돼 있고요. 백 쓰리에서 오른쪽 풀백 팔렌시아 올라와 있고 부앙가가 왼쪽 끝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손흥민, 틸만, 마르티네스, 델가도, 에스타키오 5명의 선수가 또 가운데 있어요. 5명. 그럼 이 5명이 또 볼을 받기 위해 움직이는 건데 이번에는 이 에스타키오가 볼을 계속 전달을 잘하니까 한 칸 내려옵니다. 내려오면서 수비를 끌어당겨요. 그러면 이번엔 역으로 에스타키오가 수비를 끌어당기니까 여기에 공간이 나겠죠. 그러니까 마르티네스가 내려와서 여기서 볼을 받습니다. 그리고 손흥민도 살짝 내려오고 있어요. 요 공간이 비니까. 그러니까 또 손흥민을 따라서 나오는 수비수가 한 명 있습니다. 근데 그 순간 뒤에서 틸만이 뛰어가는 거죠. 요것도 이제 그 선수들에게 역할 분담을 되게 잘해줬어요. 왜 그러냐? 저 틸만이란 선수는 침투하는 것을 잘하는 선수고 볼을 잘 소유하거나 패스를 찔러주는 걸 그렇게 잘하는 선수는 아니거든요. 저 틸만이란 선수가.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의 왼쪽에 두고요. 부앙가와 손흥민 사이 공간에 뒀죠. 그러니까 이 틸만이 부앙가와 손흥민을 위해서 계속 공간을 만들어주고 부앙가와 손흥민에게 수비가 끌려갈 때 본인이 침투에 들어가기도 하고 이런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이 장면도 보면 일단 틸만의 움직임도 있고 여기서 에스타키오가 내려오면서 수비를 끌어당기니까 마르티네스가 내려오면서 볼을 받았습니다. 명확하게 보이죠? 그리고 손흥민이 수비를 끌어당겼어요. 손흥민이. 그러니까 틸만이 뛰어들어갑니다. 그리고 부앙가가 왼쪽에서 뛰어나가요. 그리고 이때 마르티네스가 볼을 잡아서 돌아선 다음에 측면에 있는 부앙가에게 기가 막힌 스루 패스를 찔러줍니다. 요 패스가 일단은 굉장히 물론 수준 차이가 좀 나지만 멋진 패스였고 이 패스가 들어갈 때 부앙가와 틸만이 있잖아요. 손흥민은 내려왔어요. 내려온 다음에 패스가 들어가는 걸 보고 다시 돌아 뜁니다. 그러면 부앙가, 틸만, 손흥민이 뛰는 거죠. 세 명의 선수가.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뛰는 자리는 마르티네스가 내려온 자리였어요. 그래서 이 패스가 딱 들어가는 순간 부앙가가 달려나가고 틸만이 뛰어가고 손흥민이 달려갑니다. 동선에 대한 정리도 굉장히 깔끔했죠. 그리고 이때 재밌는 게 손흥민이 내려왔다가 올라가는데 움직임을 부지런히 가져갈 때 손흥민을 마크하던 선수는 손흥민의 움직임을 놓쳤어요. 애초에 손흥민 선수가 부지런한 움직임을 가져가니까 수비수의 마크를 떨쳐낼 수가 있었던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부앙가가 볼을 끌고 들어갈 때 수비수 한 명이 부앙가 쪽으로 끌려나가고 틸만이 뛰어가니까 틸만에게도 수비가 한 명 붙게 되고 그런데 반대로 뛰는 손흥민은 아무도 못 붙잡습니다. 손흥민을 막아야 되는 선수가 손흥민을 따라가는 걸 게을리했죠. 그러다 보니까 부앙가가 편안하게 반대편에 있는 틸만이 수비를 하나 붙잡고 있으니까 반대편 공간으로 패스를 넘겨줬고요. 여기서 손흥민 선수도 그냥 이제 볼을 잡은 다음에 측면이니까 여기서 이제 각도가 슈팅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했지만 한 번 더 완벽한 찬스를 위해서 골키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cutback 편안하게 득점하는 장면. 그래서 손흥민 선수의 또 어시스트하는 장면이 요 과정에서 나왔습니다. 요것들이 공격 장면을 놓고 보면 LAFC가 일단 미드필더 라인에서 5명의 선수가 왔다 갔다 하면서 공간 만들고 거기서 공간이 만들어지면 수비 끌어당겨 놓고 뛰어나가는, 그리고 뒤에서 이제는 패스를 찔러줄 수 있는 에스타키오라는 선수가 있다 보니까 아, 이런 것들이 지난 시즌보다는 업그레이드가 확실히 됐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내내 이런 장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한두 번만 나온 게 아니라 매번 나온다는 게 일단 중요한 거죠. 이 장면도 아까랑 똑같이 가운데에 5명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랑 똑같이 손흥민 선수가 내려오니까 틸만은 올라가 있습니다. 오히려 틸만이 조금 더 손흥민보다 위에서 뛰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볼을 어떻게 소유하냐면 손흥민 선수가 아예 아래쪽까지 좀 내려오거든요. 손흥민이. 그러니까 이제 에스타키오가 이걸 보고 요 공간으로 뛰어요. 그래야 손흥민한테 여유로운 공간이 생기니까. 그래서 에스타키오가 먼저 이 공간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마르티네스도 달려나가요. 그러면서 수비를 본인들한테 끌어당겨 놓는 거죠. 두 선수가. 그러면 이번엔 역으로 손흥민이 이 공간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뛰어들어가는 공간으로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가 들어오죠. 그래서 편안하게 손흥민 선수가 내려와서 볼을 받게 돼요. 그리고 공간이 많이 나 있으니까 볼을 받아서 바로 넘겨줄 수 있는 이런 상황까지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LAFC가 지난 시즌에는 만들어가는 이런 장면들이 거의 없었잖아요. 근데 이런 만들어가는 플레이들이 살아났다. 그게 또 다행이다 라는 거고, 여기에 더해서 아무래도 이 LAFC는 손흥민 선수가 온 다음부터 특히나 역습에 능한 팀이죠. 그래서 이제 전반전 보면 전반전에만 사실 5대 0이었잖아요. 5대 0 경기였는데 전반전에 점유율은 LAFC가 낮아요. 47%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스파냐가 초반부터 너무 골을 많이 먹으니까, 그러니까 초반에 이 득점이 너무 빨리 나왔어요. 5대 0이 됐던 시점이 40분쯤인데 4대 0이 됐던 시점은 25분 만에 나왔습니다. 25분 만에 4골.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상대팀이 막 라인도 올리고, 그리고 특히나 시작하자마자 1분 만에 골을 먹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라인을 올릴 때 손흥민이 얼마나 뒷공간 공략을 잘하는 선수인지도 오늘 또 증명이 되죠. 그래서 어떤 장면이었냐? 어시스트하는 또 다른 장면. 이게 이제 손흥민 선수의 또 하이라이트 장면인 건데, 상대가 프리킥을 올렸고 여기서 볼이 떨어졌는데 손흥민 선수가 앞쪽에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볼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페널티 박스 부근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나가기 시작해요. 거의 한 50m 정도를 쭉 치고 나갑니다. 근데 치고 나갈 때 중요한 건 손흥민만 달려나가는 게 아니라 손흥민이 볼을 잡고 있으니까 주변에서 많이 뛰어나가기 시작해요. 뒤에서도 또 막 뛰어 올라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볼을 끌고 움직이는데 계속 끌고 올라갈 수 있었던 게 막 달려드니까 상대 수비는 뒷걸음질을 쳐야죠.
그러니까 이게 LAFC 선수들이 손흥민을 위한 공간도 잘 만들어줬다. 그리고 여기서 손흥민이 계속 밀고 들어가는데 여기서 중요했던 게 부앙가가 뛰어들어가고 여기서 유스타키오가 뛰어들어가니까 수비수 두 명이 손흥민에게 접근을 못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한 명을 붙잡고 끌고 들어가고 한 명을 붙잡고 끌고 들어가니까 손흥민 선수가 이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열렸어요. 아주 좋았던 움직임이었죠. 그 다음에 손흥민이 접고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수비가 다 손흥민에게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쏠릴 수밖에 없는데 이때 달려 들어가는 본인에게 수비를 다 쏠리게 만들고 마르티네스에게 스루 패스를 넣어줍니다. 마지막 파이널 패스를. 그러면서 여기서 마르티네스가 득점을 하는 장면. 이것도 손흥민 선수의 이제 어시스트로 기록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어시 해트트릭이 나오는 장면을 보면 확실히 이 손흥민 선수가 패스를 주는 타이밍과 센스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좋다. 특히나 요 장면이 얼마나 센스가 좋냐면 다른 선수들이 손흥민 선수를 위해서 공간을 만들어줬잖아요. 사실 처음에 다른 선수들이 처음에는 뛰어나가 주니까 손흥민에게 수비가 못 붙었거든요. 근데 손흥민이 슬금슬금 볼을 가져오니까 마지막에는 어쩔 수 없이 손흥민에게 붙어야 되죠, 선수들이. 근데 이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손흥민 선수가. 동료들의 도움을 받아서 공간을 확보하고 있다가 다시금 나에게 수비가 쏠릴 타이밍을 기다리고 나에게 수비가 쏠리니까 그제서야 이제 패스를 뿌려주면서 빈 공간을 공략해주는 요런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제 경기를 읽는 그런 이제 흐름과 눈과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 더 발전을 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던 장면이었다. 그리고 이제 뭐 손흥민 선수가 오늘 득점 같은 경우에는 페널티킥으로 넣었는데 이 페널티킥도 그 분위기가 참 좋아요. 첫 번째 페널티킥은 부앙가가 찼고 두 번째 페널티킥은 손흥민이 찼죠. 근데 이제 이 페널티킥도 재밌었던 게 뭐 시작부터 나왔는데 이 장면도 이제 팔렌시아가 올라와 있고 가운데에 손흥민과 마르티네스, 왼쪽에 이제 부앙가예요. 네 명이 이렇게 달려가는 아주 균형적인 동선 정리가 된 거죠. 근데 여기서 팔렌시아가 볼을 잡으니까 수비가 끌려 나옵니다. 그럼 수비가 끌려 나올 때 끌려 나오는 공간으로 뛰어가는 마르티네스가 있는 거고 마르티네스에게 패스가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페널티킥이 나왔거든요. 1분 만에 나온 장면이었죠. 1분 만에. 여기서 이제 태클이 들어갈 때 접촉이 있었어요. 근데 페널티킥이 나오자마자 손흥민 선수가 잘 안 보이는데 부앙가를 가리킵니다. 손흥민 선수가 너가 차라. 그리고 부앙가가 이제 양보를 받아서 득점을 한 다음에 둘이서 또 골을 넣은 다음에 손흥민도 양보를 해줬으니까 부앙가와 손흥민이 이런 또 celebration까지. 그러니까 이게 서로도 부앙가와 손흥민이 플레이도 잘 맞고 서로 서로 또 양보해주는 것도 보기 좋다. 두 번째는 또 페널티킥이 나올 때 부앙가가 만들고 손흥민이 득점을 했어요. 두 번째는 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페널티킥은 이 장면이 이제 그 페널티킥 나온 장면인데 여기서도 에스타키오, 그러니까 이 선수가 오늘 경기 어쨌든 영입을 잘했다는 느낌이 딱 들어요. 에스타키오가 딱 볼 잡을 때 에스파냐 선수들이 라인을 올리고 있었고 이때 뛰어들어가는 부앙가에게 에스타키오가 찔러줍니다. 요 스루 패스 하나. 그래서 이 스루 패스가 딱 들어가면서 에스타키오의 패스, 부앙가의 침투가 딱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부앙가가 1대1 그러니까 손흥민도 그렇고 부앙가도 그렇고 달려나갈 때 이런 1대1 상황을 만들어주는 거, 요게 이제 그냥 이 개인 기술을 펼칠 수 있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1대1, 그 다음에 페널티킥을 만들어냅니다. 어쩔 수 없이 이 부앙가의 돌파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막은 거죠. 그리고 여기서 페널티킥이 나왔고, 이거는 또 이제 부앙가가 본인이 얻었지만 오히려 손흥민에게 또 양보를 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득점하는. 그래서 이제 페널티킥 때 보면 부앙가가 또 앞에 있어요. 타파리랑 페널티 스팟에. 왜 있냐? 누가 와서 신경전을 할까봐 앞에 있고 손흥민은 뒤에 빠져 있습니다. 빠져 있다가 신경전은 대신 부앙가랑 타파리가 하고 페널티킥은 손흥민이 차는 거인 거죠. 이거 뭐 기본적으로 이제 뭐 유럽에서도 많이 나오는 그런 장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확실히 손흥민 선수가 팀 내에서 손흥민도 양보하고 또 양보를 받기도 하고 분위기 자체가 서로서로 너무 좋다. 그리고 이 경기가 어쨌든 손흥민 선수가 지금 프리시즌을 안 뛰었잖아요. 마이애미 큰 경기가 있기 때문에 프리시즌을 안 뛰었는데 만약에 첫 경기가 너무 어려운 경기였으면 뭔가 컨디션이나 아니면 이런 뭐 체크할 수 있는 기회라던가 조금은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경기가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오늘 경기가 마침 조금 이제 실력 차이가 나는, 그리고 경기가 너무 잘 풀리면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자연스럽게 손흥민 선수의 컨디션 관리도 됩니다. 6대1로 뭐 승리를 하게 했지만 손흥민을 60분쯤에 빼줬죠. 손흥민뿐만 아니라 에스타키오, 오늘 잘했던 마르티네스 다 빼줍니다. 70분엔 팔렌시아, 80분엔 부앙가, 주전 멤버들을 다 빼줬어요. 이러면 마이애미전에 손흥민뿐만 아니라 LAFC의 주전 선수들이 조금은 더 컨디션 좋게 뛸 수 있는 상황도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 에스파냐랑 1차전만 하는 게 아니라 2차전까지 있어요. 오늘 경기를 했고요. 주말에 인터 마이애미 경기가 있고, 그리고 다음 주중에 2차전 레알 에스파냐와의 홈 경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6대1 경기가 됐으니까 이 홈 경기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안 나와도 되겠죠? 5골 차이니까. 이런 걸 보면 <laughs> LAFC 입장에서는 이 시즌 첫 경기, 공식전 첫 경기가 정말 베스트, 너무나도 이상적인 흐름으로 마무리가 됐다. 그리고 뭐 손흥민 선수가 뭐 첫 경기부터 지금 프리시즌 첫 경기, 프리시즌에 한 경기도 안 해서 과연 경기 감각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이 있진 않을까, 이런 우려가 있기도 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한 골 3개 어시스트, 본인의 클래스를 여전히 증명을 했다.